안녕하세요, 딜탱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맵도박 2탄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그때 모아두었던 가디언 맵을 벌써 다 사용했어요. 가디언 맵을 새로 사는 건 너무 귀찮고 오브도 몇 개 남아있었는데 이제 맵을 구해서 그냥 맵도박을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일주일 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최근에 해도 얼마가 이득인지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번에 또 결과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번처럼 6링크 재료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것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망필이 나은데요. 총 50개 중에 교두보 5개 나와서 이번에도 저번이랑 좀 비슷하게 10개당 하나씩 나왔네요. 정산의 시간입니다. 재료비는 선구자와 15tier 맵을 합쳐서 25카고 실패하면 가디언 맵이 되는데 3카오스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그리고 성공하면은 교두보 맵이 나오는데 3배 이득입니다. 아직도 진짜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초기 자본 7액짤로 시작했는데 거의 7.7액짤 정도로 7에서 8% 정도 이윤이 남았습니다. 가디언 맵이나 교두보 맵을 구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선구자의 오브로 작하시는 게 좀 더 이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날 그날이 너무나 따분했어. 언제나 재미없는 일뿐이야. 사랑을 해보아도 놀이를 해봐도 어쩐지 앞말이 안 보이지. 뭐야, 아, 기적이 일어나서 금방 마법처럼 행복이 찾아오면 얼마나 좋을까. 이따금은 지름길로 가고파 그럼 안 될까. 고생은 싫어 그치만 어쩔 수 없지.
뭐 어디론가 지름길로 가고파. 그럼 안 될까? 상식이라는 걸 누가 정한 거야? 정말로 진짜.